안녕하세요, 여러분. 철학비틀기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철학책 좀 읽어보신 분들이라면 누구나 고개를 끄덕일 만한 멋진 명언들을 보며 감탄했던 경험 한 번쯤 있으실 겁니다. 너 자신을 알라, 덕이 곧 지식이다, 악법도 법이다, 나는 내가 아무것도 모른다는 것을 안다. 정말이지. 듣기만 해도 가슴이 웅장해지는 말들이죠. 이런 말들을 들으면 마치 인생의 모든 퍼즐 조각이 맞춰지는 듯한 느낌을 받기도 합니다. 답답했던 마음이 뻥 뚫리는 시원함이랄까요? 하지만 아쉽게도 그런 감동은 책을 덮고 현실로 돌아오는 순간 신기루처럼 사라지곤 합니다. 출근길 지옥철에서 시달리고 카드값 결제일 알림에 한숨 쉬고 밀린 공과금 고지서를 보며 또 한숨 쉬고, 이런 현실 앞에서 소크라테스의 멋진 명언들은 대체 무슨 의미를 가질 수 있을까요? 솔직히 말해 그 순간에는 그저 이상적인 개소리로 들릴 뿐입니다. 철학에 지친 분들, 입바른 소리에 진저리 치는 분들을 위해 이 채널 철학 비틀기가 존재합니다. 저는 철학자들의 말이 현실에서 어떻게 작동하는지, 때로는 허망하게 무너지는지를 가감없이 보여드릴 겁니다. 존중보다는 비틀고, 때로는 까발리고, 때로는 정면으로 반박하며 여러분의 속을 시원하게 긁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철학의 아버지라 불리는 소크라테스입니다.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지혜자 중 한 명으로 칭송받지만 현대의 시선으로 그의 말과 태도를 비틀어보면 곳곳에서 허점투성이인 현실을 마주하게 될 겁니다. 자, 그럼 소크라테스의 대표 명언들을 하나씩 비틀어 볼까요? 첫 번째, 너 자신을 알라의 허망함입니다. 소크라테스의 가장 유명한 명언 중 하나인 너 자신을 알라는 고대 그리스 델포이 신전에 새겨져 있던 문구에서 유래합니다. 자기를 성찰하고 내면을 탐구하는 태도를 강조하며 지금까지도 많은 사람에게 지혜의 길을 제시하는 문장으로 여겨지죠. 하지만 지금 우리 시대 2024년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이 말이 과연 얼마나 유효할까요? 냉정하게 말해서 우리는 스스로를 알려고 노력하기 전에 이미 알고리즘이 우리를 너무나도 정확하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검색 기록, 신용카드 결제 내역, 방문한 장소의 위치 정보, 심지어 유튜브에서 스크롤을 멈추고 시청했던 영상의 길이까지 이 모든 데이터는 우리보다 우리 자신을 더 완벽하게 설명해 줍니다. 어쩌면 현대인들은 자기 자신을 아는 것이 아니라 알고리즘이 미리 파악해 놓은 자기 이미지를 뒤늦게 확인하며 살아가는지도 모릅니다. Punchline, 너 자신을 알라? 웃기지 마. 쿠팡이랑 유튜브가 이미 너 자신을 다 알고 있어. 1. 자기성찰은 이제 구시대의 유물이 되었습니다. 소크라테스 시대에는 거울 앞에서 사색하고 끊임없이 대화하며 질문을 던지는 것이 지혜로 가는 유일한 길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어떤가요? 거대한 데이터 인프라가 우리의 욕망과 습관을 손쉽게 읽어내고 있습니다.
우리는 무엇을 좋아하는지, 어떤 소비 패턴을 가지고 있는지, 어떤 것에 쉽게 흥미를 느끼는지, 이 모든 것이 데이터로 분석되어 우리의 삶을 예측하고 조종합니다. 이런 시대에 자기성찰은 더 이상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할지 알려주는 선행 조건이 아니라 이미 알고리즘이 알려준 결과를 확인하는 후행 확인에 불과합니다. 현실에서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것은 무작정 내면을 파고드는 자기성찰이 아니라 나를 둘러싼 데이터 환경을 건강하게 관리하는 데이터 다이어트와 환경 설계입니다. 내가 어떤 입력값에 의해 흔들리고 있는지, 어떤 정보에 노출되고 있는지부터 추적하고 관리해야 한다는 거죠. 이 MBTI와 자기개발 산업의 착시 효과. 요즘 젊은 세대 사이에서 폭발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MBTI는 현대판 너 자신을 알라의 대표적인 예시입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성격을 특정 유형으로 규정하고 나면 왠지 모를 안도감을 느낍니다. 나는 I형이라 사람들과 어울리는 네트워킹은 힘들어. 나는 J형이라 모든 계획이 완벽해야 마음이 편해. 이런 식으로 자신을 설명하며 이해받기를 원하죠. 하지만 이건 성찰이 아니라 자기 제한일 뿐입니다. 스스로를 특정 라벨에 가두는 순간 우리는 변화의 가능성을 스스로 차단해 버립니다. 소크라테스가 지금 여기에 있었다면 아마 이렇게 말했을 겁니다. 너 자신을 알라가 아니라 너 자신을 규정하지 말라고 말이죠. 우리는 어떤 유형으로도 완벽하게 정의될 수 없는 복합적인 존재입니다. 3. 상황극 소크라테스와 현대 회사원의 대화. 소크라테스, 너 자신을 알라. 회사원, 좋습니다. 저는 제 성향을 MBTI로 분석했고 제 소비 패턴은 네이버페이 기록이 증명하며 오늘 저의 피로도는 스마트워치가 이미 수치로 알려줬습니다. 소크라테스, 그렇다면 네가 누군지 분명히 알았겠군. 회사원, 아니요. 데이터는 다 알지만 문제는 이 모든 사실에도 불구하고 제 행동은 전혀 바뀌지 않는다는 겁니다. 결국 저는 오늘도 야근합니다. 이 대화에서 우리는 무엇을 알 수 있을까요? 바로 지식과 인식이 반드시 행동의 변화로 이어지지 않는다는 뼈아픈 현실입니다. 아무리 나 자신을 완벽하게 파악하고 분석해도 행동으로 옮기지 않으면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4. 현실적 번역 성찰은 이제 실험으로 대체되어야 합니다. 소크라테스의 너 자신을 알라라는 명언을 2024년 버전으로 번역하면 이렇게 바뀔 수 있습니다. 나는 누구인가? 이번 주를 망친 입력값은 무엇이었는가? 내 성격은 어떤가? 내 성과를 떨어뜨린 상황은 무엇이었는가? 나는 어디로 가는가? 아주 작은 변화를 주었을 때 그 결과는 어떻게 달라졌는가? 즉, 더 이상 성찰은 내면을 깊이 들여다보는 행위가 아니라 끊임없이 변화를 시도하고 그 결과를 측정하는 실험으로 전환되어야 합니다. Punchline 성찰은 일기장이 아니라 실험실이어야 한다.
5. 정리. 현실에서 너 자신을 알라는 한계가 너무나 뚜렷합니다. 소크라테스의 말은 시대를 초월한 지혜처럼 들리지만 현대사회에서는 그 한계가 너무나 명확합니다. 우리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자기 성찰만으로는 우리의 삶이 변하지 않는다는 것을요. 그래서 오늘 저의 해석은 아주 단순합니다. 너 자신을 알라는 말은 이제 너를 흔드는 변수를 추적하고 직접 바꿔라로 바뀌어야 합니다. 이게 바로 현실을 살아가는 우리가 취해야 할 현명한 태도입니다. 두 번째, 악법도 법이다. 순응은 미덕이 아니라 호구 인증일 뿐입니다. 소크라테스는 사형 선고를 받고 독배를 마시는 순간에도 도망치거나 반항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악법도 법이다라는 태도로 법을 존중하며 죽음을 받아들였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정말 숭고하고 정의로운 행동처럼 느껴집니다. 수많은 교과서에서 그의 행동을 법질서 존중의 자세라며 칭송하죠. 하지만 냉정하게 현실을 들여다봅시다. 만약 우리가 악법도 법이다라는 말을 곧이곧대로 따른다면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결론부터 말하자면 이건 그냥 호구 인증입니다. 자신의 권리를 포기하고 불합리한 상황에 순응하는 것에 불과하다는 말입니다. 1. 직장에서의 악법과 우리의 태도. 여러분의 직장은 어떻습니까? 불합리한 회사 규정이 얼마나 많던가요? 연차를 쓰는 것조차 눈치 봐야 하는 분위기, 회식 참석을 강요하는 암묵적인 규율, 개인의 성과와는 무관하게 승진을 막는 고착화된 조직 문화, 이런 것들이 바로 현대 사회의 악법과 다름없습니다. 만약 누군가 악법도 법이다라며 이런 불합리한 상황을 그저 받아들인다면 그것은 권리를 포기하고 착취를 합리화하는 자기 세뇌에 불과합니다. 우리가 변화를 요구하지 않는다면 이 악법들은 영원히 지속될 겁니다. Punchline 악법도 법이다. 웃기지 마. 그 말 믿고 살면 평생 야근 노예로 끝나. 이 사회 제도의 악법은 역사를 퇴보시킵니다. 법은 언제나 정의로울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인류의 역사를 돌아보면 과거에는 여성의 참정권을 금지하는 법도 있었고 특정 인종에게 투표권을 제한하는 법도 있었습니다. 이런 법들을 악법도 법이다 라며 무조건 따르는 것이 과연 정의로운 일이었을까요? 아닙니다. 악법을 바꾸기 위해 끊임없이 저항하고 싸워야만 사회가 앞으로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소크라테스의 악법도 법이다 라는 말은 사실 철학적인 용기라기보다는 변화를 거부하고 현상 유지에 안주하려는 기득권의 핑계로 사용될 여지가 충분합니다. 3. 상황극. 소크라테스가 현대회사에 입사했다면? 소크라테스 악법도 법이다. 직원들 그러면 야근 수당을 안 주는 사내 규칙도 지켜야 합니까? 소크라테스 법은 존중해야 마땅하다. 직원들 그럼 주 120시간 근무를 강요하는 것도 따라야겠네요. 결론. 이 대화에서 소크라테스는 더 이상 지혜로운 철학자가 아니라 시대착오적인 꼰대 관리자로 전락하고 맙니다.
그의 말은 현실의 불합리함을 외면하고 순응을 강요하는 무책임한 발언으로 들릴 뿐입니다. 4. 현대적 번역. 악법은 바꿔야 할 대상입니다. 악법도 법이다라는 말은 이제 악법은 바꿔야 할 법이다로 번역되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현실을 살아가는 우리가 가져야 할 건강하고 진취적인 태도입니다. 단순히 순응하는 것은 철학적인 미덕이 아니라 변화를 거부하고 자신들의 기득권을 지키려는 자들의 논리에 불과하다는 것을 우리는 명심해야 합니다. 세 번째, 덕이 곧 지식이다. 지식인의 범죄가 증명하는 허점. 소크라테스는 또 이렇게 말했습니다. 덕은 지식이다. 무지는 악을 낳는다. 즉, 올바른 지혜를 얻으면 자연스럽게 덕스러운 행동이 따라온다고 본 것이죠. 겉으로 들으면 매우 설득력 있는 주장처럼 들립니다. 하지만 현실은 이와 정반대일 때가 많다는 것을 우리는 이미 수없이 경험했습니다. 1. 지식이 많아도 덕이 없는 사람들. 뉴스를 켜면 고위 관료나 저명한 학자들의 범죄 소식이 끊이지 않습니다. 논문 표절, 연구비 횡령, 권력을 이용한 비리 등. 이들은 분명 지식이 풍부하고 사회적으로 높은 위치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도 왜 이런 악행을 저지를까요? 소크라테스의 주장대로라면 이들은 덕스러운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하지만 현실은 지식이 많을수록 오히려 더 교묘하고 지능적으로 악을 저지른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덕은 지식의 양에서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덕은 끊임없이 옳은 것을 선택하려는 의지에서 나오고 양심에 따라 행동하려는 노력에서 나옵니다. Punchline. 지식이 덕을 만든다. 천만에. 지식은 나쁜 짓을 더 정교하게 만들 뿐. 이 똑똑한 악당의 시대. 현대사회에서 발생하는 범죄의 상당수는 고도의 지식을 요구하는 지능형 범죄입니다. 보이스피싱 조직의 정교한 설계자, 거대한 금융 사기를 기획하는 전문가, 심지어 대기업의 복잡한 탈세 구조를 만드는 이들까지. 이들은 무식해서 악을 저지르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너무나도 잘 알고 그 지식을 악한 목적을 위해 효율적으로 활용하기 때문에 더욱 위험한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소크라테스의 덕지식이라는 명제가 현대사회에서는 완전히 뒤집어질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 3. 현대 심리학의 반박. 현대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사람의 도덕적인 행동은 지식의 많고 적음과는 직접적인 관련이 없습니다. 사람은 어떤 행동이 옳고 그른지 충분히 이해하고 있으면서도 자신의 이익을 위해 악한 선택을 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즉, 사람이 악을 저지르는 것은 무지 때문이 아니라 이익을 추구하는 본성 때문이라는 것이죠. 따라서 소크라테스의 덕은 지식이다 라는 주장은 현대의 관점에서는 완전히 허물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현실에서는 오히려 지식 위험일 때가 더 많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사상황극 소크라테스 vs 현대 범죄자. 소크라테스 덕은 지식이다. 범죄자 맞습니다. 저는 블록체인 기술을 누구보다 잘 알고 그래서 수백 명을 속여 엄청난 돈을 벌었죠. 소크라테스 그것은 덕이 아니야. 범죄자 아니요. 제게는 돈이 곧 덕입니다. 돈이 많으니 원하는 것을 모두 할 수 있더군요. 결론. 이 상황극에서 소크라테스의 명제는 현실의 잔인함 앞에서 허망하게 무너집니다. 지식이 있더라도 그것을 악하게 사용한다면 그것은 결코 덕이 될 수 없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5. 현대적 번역. 덕은 선택에서 나옵니다. 덕은 지식이다 라는 말은 이제 지식은 도구일 뿐이다. 덕은 선택에서 나온다로 번역되어야 합니다. 덕은 단순히 책을 읽고 공부한다고 해서 저절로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수많은 선택의 순간마다 양심을 따르고 옳은 것을 행하려는 의지적인 노력이 있어야만 비로소 덕을 갖출 수 있습니다. 지식이 넘쳐나는 현대 사회에서 진정한 덕은 더 이상 지식의 문제가 아니라 올바른 선택의 문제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네 번째, 나는 아무것도 모른다. 겸손의 탈을 쓴 무능? 소크라테스는 아테네 법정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내가 아무것도 모른다는 것을 안다. 철학사에서는 이 문장이 소크라테스의 지혜와 겸손, 자기 한계를 인정하는 태도를 보여주는 정점이라고 칭송받습니다. 교과서에서도 늘 이상적인 철학자의 자세로 언급되곤 하죠. 하지만 과연 현대사회에서 이 말이 그대로 통용될까요? 현실에서는 아마 겸손이 아니라 무능선언으로 받아들여졌을 겁니다. 1. 면접장에서의 소크라테스. 상상해 봅시다. 소크라테스가 현대기업의 채용 면접장에 앉아 있습니다. 면접관이 묻습니다. 당신의 강점은 무엇입니까? 그러자 소크라테스가 답합니다. 저는 제가 아무것도 모른다는 것을 압니다. 그 순간 면접관의 표정은 이미 굳어졌을 겁니다. 이것은 겸손이 아니라 자격 미달로 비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날 기업은 학습 능력도 중요하게 보지만 동시에 현장에 즉시 투입 가능한 역량과 문제 해결 능력을 원합니다. 나는 아무것도 모른다는 답변은 면접장에서 곧바로 불합격 통보를 받을 명백한 이유가 될 것입니다. Punchline 아무것도 모른다. 좋아, 그럼 합격 대신 귀가하라. 이 검색 엔진 시대의 모름은 변명이 될 수 없습니다. 21세기 정보의 홍수 속에서 나는 아무것도 모른다라는 말은 이제 성립조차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스마트폰으로 몇 번 검색만 하면 기본적인 지식은 누구나 쉽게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무지는 지혜의 시작이 아니라 그저 검색 게으름에 대한 핑계로 들릴 뿐입니다.
현대판으로 바꾸면 이렇게 됩니다. 나는 아무것도 모른다는 걸 안다가 아니라 나는 검색하면 뭐든지 알 수 있다는 걸 안다가 되어야 마땅합니다. 배우려는 의지만 있다면 얼마든지 지식을 얻을 수 있는 시대에 무지를 핑계 삼는 것은 어리석은 일입니다. 3. 학문과 무지의 착각. 소크라테스는 무지를 자각하는 것이 진리 탐구의 시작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현대 학문에서는 무지를 인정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연구자에게 필요한 것은 단순한 무지 자각이 아니라 어떤 문제를 해결해야 하는지 명확하게 정의하는 문제 정의 능력입니다. 나는 아무것도 모른다가 아니라 나는 아직 무엇을 설명하지 못했는가라는 질문이 훨씬 더 정확하고 생산적인 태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모르는 것을 아는 것을 넘어 무엇을 알아야 하는지 아는 것이 중요해진 시대입니다. 사상왕극 소크라테스가 스타트업에 입사했다면? 소크라테스 나는 아무것도 모른다. 대표 좋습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 팀은 바로 실전 코드를 짜줄 사람이 필요합니다. 소크라테스 나는 그저 질문을 던질 뿐. 팀원들 아, 또 질문만 던지는 꼰대 한 명 늘었네. 결론 무지를 아는 것만으로는 조직에 기여할 수 없는 것이 현대 사회의 냉정한 현실입니다. 스타트업처럼 빠르게 변화하고 실행이 중요한 환경에서는 질문만 던지는 사람보다는 직접 문제를 해결하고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사람이 더 필요한 법입니다. 5. 현대적 번역 겸손은 실행으로 이어져야 합니다. 나는 아무것도 모른다라는 말은 이제 나는 모든 것을 알 수는 없지만 지금 당장 배우고 실행할 수 있다는 것을 안다로 바뀌어야 합니다. 겸손은 분명 미덕이지만 그것이 구체적인 행동이나 성과로 이어지지 않는다면 그저 포장된 무능으로 비칠 뿐입니다. 현대사회에서 진정한 겸손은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는 것을 넘어 끊임없이 배우고 발전하려는 의지와 실행력을 동반할 때 비로소 빛을 발할 수 있습니다. 결론 비틀었지만 남는 것.
Them rickety bands.
오늘 우리는 철학의 아버지 소크라테스를 존경하기보다는 그의 명언들을 현실의 잣대로 비틀어보고 날카롭게 비판해 보았습니다. 너 자신을 알라는 알고리즘 시대에는 이미 의미가 퇴색되었고 성찰은 이제 실험으로 대체되어야 합니다. 악법도 법이다 라는 순응은 더 이상 미덕이 아니라 호구 인증일 뿐이며 악법은 반드시 바꾸어야 할 대상입니다. 덕이 곧 지식이다 라는 말은 지식인의 범죄 앞에서 그 허점이 드러나며 지식은 도구일 뿐 덕은 선택에서 나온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나는 아무것도 모른다라는 겸손은 현대사회에서는 무능선언으로 비칠 수 있으며 실행 가능한 배움으로 이어질 때 비로소 의미를 가집니다.
소크라테스의 말들은 여전히 고상하고 멋있게 들리지만 현실에서는 허점투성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철학은 절대적인 진리가 아니라 시대와 상황에 따라 끊임없이 비틀리고 재해석되어야 하는 도구라는 것을요. 여운 왜 굳이 철학을 비틀어야 할까요? 왜 우리는 이렇게 어렵게 철학을 비틀어야 할까요? 이유는 아주 단순합니다. 그저 듣기 좋은 입바른 소리나 고상한 이야기만으로는 우리의 현실이 단 한 뼘도 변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철학이 진정한 힘을 가지려면 현실이라는 거친 파도 속으로 던져 넣어 부서뜨리고 비틀고 해체하고 다시 조립하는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오늘 소크라테스를 비틀면서 우리는 깨달았습니다. 철학을 비트는 행위가 단순히 철학자들을 조롱하는 것이 아니라 현실에 맞는 새로운 지혜를 찾아내고 우리의 삶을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끌기 위한 과정이라는 것을요. 다음 예고. 다음 철학비틀기 2편에서는 소크라테스의 가장 위대한 제자이자 서양 철학사의 거대한 산맥 중 하나인 플라톤을 다룰 예정입니다. 그는 국가라는 저작을 통해 이상국가라는 거대한 철학적 개념을 제시했지만 현대의 시선으로 보면 그의 이상국가는 엘리트 독재를 정당화하는 매뉴얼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과연 플라톤의 이상국가는 현실에서 어떤 모습으로 비틀릴 수 있을까요? 플라톤의 이상국가, 현실에서는 왜 민주주의를 위협하는가? 다음 시간에 깊이 비틀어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다음 시간에 만나요.